송이 준비됐어? 하나,
둘, 셋. 하나,
둘,
셋. 콩이 셋, 셋,
반대로 하나.
둘. 아, 왜 나한테 뭐야?
자기가 두 개야, 둘 하겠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다시.
하나.
콩이 둘 해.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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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아! <laughs> 좋아.
봐봐, 자기가 둘 하겠대.
오, 완성. 스크래쳐 긁어볼까?
고양이 소환술.
<laughs> 방해 거 해볼래? 아, 뭐야. 아, 쳐다본다. 아, 내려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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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콩이 가요.
아.
<laughs>
그럼 다시. 거기 운동시켜야지.
아, 간다. <laughs> 진짜 싫어해. <laughs> 귀여워.
알았어, 사과할게. 미안해, 사과할게.
방금 때릴라 했어.
라고 하면서 다시 가기.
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. 아, 쫓아간다. <laughs> 콩이 표정이 뭐야, 이 정도에 쓰러진다고? 이런 표정인데?
스크래처에 모자라서 날 공격하네.
<laughs> 확인 사살하라. <laughs> 아, 뭐야, 귀여워.
뭐야.
아, 이뻐.
아빠 내 거였어?
내 손을 만끽하고 있어.
아, 눈 감았어.
응?
좋은가 봐.
시원한가 봐. 마사지 해드릴게요. 귀도 쪼물쪼물, 턱도 쪼물쪼물. 시원해. 아빠 차례.
아, 왜 그래. 아, 아빠도 잘해, 마사지.
떠났어.